ンクの家は別の人間が作ったんですか？
人格が一緒とは思えへんやろ。
일본에서 배우 활동도 하면서 여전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김재중 씨가 최근 일본 방송에서 집을 공개했습니다. 오늘 밤 비교해 보겠습니다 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에 김재중 씨가 공개한 집은 6억 엔이나 하는 호화주택이라고 소개되었습니다. 김재중 씨는 부모님에게 집을 선물하는 것이 어릴 적부터의 꿈이라고 하면서 그의 가족에 대해서 소개를 했는데요. 위로 누나가 9명이었기 때문에 자라면서 본인의 방을 가져본 적 없이 다 같이 거실에서 생활했고, 그랬기 때문에 더더욱 집에 대한 욕구가 커졌다고 설명을 했죠. 그러면서 이번 집은 본인이 인테리어 디자인을 한 곳이라고 소개를 하는데요. 다양한 컨셉이 혼재하는 집을 보고 게스트들은 같은 인격이 아닌 것 같다며 핑크만 빼면 완벽하다고 농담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김재중 씨는 실은 이 프로그램에 4년 전에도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당시 살던 집은 3층을 다 쓰는 5억 엔짜리 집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 출연에 대해서 장근석 씨가 있는 그대로 다 보여주는 것이 좋다고 조언을 해서 그 조언을 따랐는데 뭔가 기분 나쁘다면서 SNS 팔로워 수가 15,000명이나 줄어들었다고 토로하기도 했죠. 그래서 다시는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하면서요. 이후 배우 류시원 씨가 그 집의 풍수지리가 좋지 않다고도 해서 지금의 집으로 이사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한국과 일본에서 경험한 쓰라린 시련 이야기도 풀어놓았다고 하는데요. 해가 지나도 떡국은 안 먹고 김만 먹은 것 같은 김재중 씨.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도 더 활발한 활동을 기대해봅니다.
ぐんちゃんが番組出演したら全てのものをやっぱその番組を通して全部見せた方がいいよって言われて、インスタのフォロワーが1万5000人ぐらいが減ったんですよ。